이건 차라리 좀 낫네. 대놓고 사기맵 쓰는 거네 이건. 아, 이런 애들은 어떻게 보면은 사기맵을 쓰면 안 되지만은 좀 나아. 어떻게 대놓고 이렇게 당당하게 쓰면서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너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냐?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laughs> 왜?
부족합니다.
그거 왜 그랬냐? 그럼 당연히 혼나야지. 그런 사고를
광물이 부족합니다.
미연에 방지하려고 와이프가 그러는 거 아니냐?
광물이 부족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많이 혼났냐? 까비. <laughs> 물음표만. 그래서 스타 하는 거냐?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8년차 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비슷하네. 몇 살이냐? <laughs>
광물이 부족합니다.
난 82. 자식 어리네. 응. <laughs> 말이 벌써 나와 있어. 씨. 뭔 말이니 벌써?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 잘했네. 결혼 일찍 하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 그래도 내가 자기가 88년생이고 내가 82년생이라고 하면은 저기 뭐야, 존댓말하고 그러진 않을 텐데 이 친구 존댓말하네. 그냥? 이야, 애국자다잉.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단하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 하냐?
응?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 그러겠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하느라 애기 키우느라 할 시간도 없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우씨. 사기맵이었지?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더블렉으로 되게 잘 쬐는데도 상대가 또 사기맵이다 보니까. 왜? 하하.
업그레이드 완료.
저게 왜 살아가? 저게 말이 돼? 저게 살아가는 게? 들어가 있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와, 뭐야? 저거 왜 이렇게 빠르냐? 아, SCV 진짜 일꾼 참 좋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 7분 다 돼간다. 뭐야지 진작에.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뭐 하는데 왜 이렇게 잠잠이요? 어우, 씨. 오호호, 씨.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꾼 좀 잡아야겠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이런?
카살베 템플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런? 망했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에 뭐가 들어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망했는데요. 다크로 뭘 할 수 있을까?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씨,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깼다.
업그레이드 완료.
조금만 피해를 주자.
이샤투.
정신 없어져요. 태워, 태워, 태워.
연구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많이 되면 한 번만 나자, 씨.
뭔가
아니, 뭐 하면 안 나나 이거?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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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아이어를 위하여.
어? 어? 이렇게 망할 순 없는데 여러분. 아, 입에 무슨 먼지 같은 게 들어갔어.
내 목숨을 라이어에.
자, 일꾼 견제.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길이 정의하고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씨, 뭐 언제 왔어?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런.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제라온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일꾼 한 번 더 저기 해야 되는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너 일꾼이 왜 이렇게 본진에 없어?
업그레이드 완료.
여러분?
나는
아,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이게 사기맵이라서 근데 그런가? 왜 이렇게 잘하게 느껴지냐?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아, 어디 갔냐 나 이거 저거 셔틀 어디 갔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아, 상대가 진짜 엄청나게 잘하게 느껴져. 사기맵이라서 그런 것 같아. 이렇게 못하진 않는 것 같고.
제라하.
아, 이거 밀어야 되겠다. 3시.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아니, 왜 자꾸 수정탑이 없는 거야 이거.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길이 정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다행이다.
카살베 템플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길이 정의다. 카살베 템플라.
아, 저 컨트롤 하네.
그리 되리라.
나 상황이 지금 어때 이거?
교전 중입니다.
아, 정신없게 하네 이 친구. 여기 밀게요 일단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자, 옵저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4아카니로 밀어야 될 것 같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밀자고. 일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래도 멀티는 날렸다 그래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계속 이제 일꾼을 좀 잡아주자고. 뭐야 리버.
카살베 템플라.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여기 이제 터렛을 좀 밀어줬으니까 이쪽 라인으로 들어가면 되겠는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 일꾼 많아 이거.
같은 생각.
나이스 나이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제라하
아,
내 목숨을 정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분명히
저거 못 막나?
전투가 날 부른다.
아, 이거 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나갔는데? 결혼 얘기하고 그러더니 좀 섭섭한데? 빡세게 딱 게임 하더니 불리하니까 나가버렸습니다. 그래도 대놓고 썼다, 사기맵. 대놓고 썼어. 빨무 12살 차이 나는, 아, 빨무 요거 이제 그 없어지면은 여기서 캐는 거야. 이게 그거야. 그 한 이거 몇천 원 되기는 해요, 요거. 그래도 제가 아까 전에 만난 그 양아치 사기맵보다는 어떻게 보면 비교해보면 한결 좀 양심적이네. 애초에 사기맵 쓰는 게 양심적이진 않지만 내 돈도 안 건들기도 했고, 12살 차이 나는 아는 지인 여동생한테 카톡 보내서 와이프한테 혼났대요. 일꾼 하도 많이 죽어가지고 돈 없었을 거야. 원래 사기맵한테 제일 좋은 게 일꾼 잡는 겁니다. 일꾼 한 서너 번 정도 잘 잡아주면은 아무리 사기맵이라 그래도 돈 좀 떨어집니다. 자원 다 이거 저기 봐, 병력 다 못 뽑아. 근데 치고 나오는 게 조금 매섭던데. 12시 알고 바로 나오던데. 일꾼은 나보다 적은데 훨씬 돈은 많아. 여기 버리고 7시 먹으면서 다크로 시간 좀 벌었다 이거 나름. 여기서 이제 돈을 못 먹게 해가지고 그게 컸어. 근데 뭐 앞마당에도 많이 겹쳐 있는 것 같네. 그러면 앞마당에서만 먹어도 상관없겠네. 아니 앞마당이 오히려 많이 겹쳐 있구나. 이게 본진은 나중에 버릴 생각도 하고 있었나 보다. 그죠? 여기는 심하게 안 겹쳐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좀 많이 겹쳐 있네. 중요한 건 앞마당이었구먼 이거. 일꾼이 좀 많이 죽었어요. 좀 전에 여기 죽어가지고 20 몇 개 됐어. 이런 거 이제 몇 번 당하면은 command 많이 없으면은 그냥 골로 가는 거야.
아, 많이 죽었다. 일꾼. 자, 템견제 두 번 맞고 거의 다 죽었네. 자원 별로 없네. 5팩 이제 뭐 겨우 돌아가는 느낌이네. 정신없게 계속 일꾼만 잡아주죠. 이거 아니면 뭐 캐리어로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사기의 무적 잡으려면 내가 볼 적에 진짜 이거 일꾼만 조금 잡는 상황이 된다면 캐리어보다 이거 일꾼 잡는 게 훨씬 좋기는 해요. 여기 셋이 겹쳐있다. 아, 요런 데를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셋이 먹은 거구나. 6시가 아니고. 그냥 딱 그 정도 느낌으로 하네요. 지금 요 정도 사기맵으로 하면 공방 애들은 다 그냥 이긴다라는 느낌으로 하네요. 본진에 좀 빨무로 시작해가지고 앞마당 좀 뭉쳐있고 본진에 가스 5000이고 뭐 그러다 보니까 공방에서 충분히 이 정도면 가능하다 이거네. 아예 뭐 지금 초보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중수 이상은 되기 때문에 그게 절 만나서 또 일꾼 죽다 보니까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그래도 한마디 얘기는 하고 나갈 줄 알았어. 아쉽다. 예. <laughs> 여기도 일꾼 또 22개 됐어, 일꾼이. 아, 방 또 잡았나 볼까, 얘? 사기맵 하는 애들은 계속 사기맵만 하는데 이미 들어갔겠지? 게임 하겠지?